폭염 경보 속에서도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 애국자 여러분들은 탄핵무효, 탄핵무효가 선언되고 법치가 바로 서고 부정선거가 없는 자유대한민국을 이룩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가득 찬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죠? 네. 오늘 어, 벌써 이 옆에 나오셔서 그냥 제 옆에 서서 압박을 하고 계시는 면역학자 배영석 박사님을 모시고 예, 말씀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면역학자 배용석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이 년을 한번 돌아보세요. 지난 이 년 동안 윤석열 정부가 도대체 뭘 했습니까? 이번에 티원하고 유에프오 사태 보셨죠? 사기꾼 하나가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어요. 세상에 그 이 년 동안 충분히 그걸 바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 나라는 누구를 위한 정부입니까? 사기꾼들이 판을 치고 지금 저 국회를 보세요. 도둑놈들이 판을 치는 세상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누가 지켜야 됩니까? 여러분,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자! 대한민국을 지키자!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지키자! 지키자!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 배영석 박사님 아주 짧고 굵게 말씀하시고 가시려고 이렇게 옆자리에 나오셔서 미리 호명도 하기 전에 나오셔서 기다리고 계시다가 말씀하시고 가셨습니다. 배영석 박사님 어디 계세요? 인사 한번 하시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